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 오늘은 이렇게 아이들 뿌리 정리와 함께 언박싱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이제 그 박스에서 전부 다 꺼냈고요. 어, 제가 흙은 미리 털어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제 뿌리 정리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 정리하면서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아이보리부터 정리를 해볼 텐데요. 하엽과 뿌리 정리를 해서 어, 하루만 그 뿌리를 말렸다가 어, 내일은 모두 식재를 해줄 거고요. 어, 이렇게 해서 살짝 털어가지고 아이보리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요거는 그 사장님께서 주신 레종이라는 아이예요. 어, 요거는 이제 그 원래 그 삼, 사은품이 증정되지 않는 날인데, 어, 제가 이제, 어, 그냥 일반 날에 가서 아이들을 구매를 해갖고 왔는데 사장님이 또 일부러 이렇게 선물을 개인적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레종은 색상이 굉장히 예쁜 아이고요. 이렇게 군생을 이루는 아이예요. 그리고 뭐 목대가 그래 일단 창이니까 많이 자라지는 않고요. 이렇게 뿌리도 무성합니다. 하엽도 많고요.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네요. 그럼 묵었단 얘기겠죠. 이렇게 예쁘답니다. 그래서 하엽을, 하엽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 그 이제 그 추운 날씨라도 어, 저는 작년 시월 이십일 날 다육이를, 첫 다육이를 구매를 했지만, 어, 아주 초보지만은 작년에도 초보 때도 이제 겨울에 분갈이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 겨울에도 분갈이는 계속 작년처럼 할 예정이고요. 어, 뿌리는, 어, 아까워하지 않고 전부 다 제거를 잔뿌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고사된 부분, 이렇게 뜯어지는 부분은 전부 다 제거를 해줍니다.
대신 이제 하루나 이틀 정도 말렸다가 식재를 해줄 거고요. 음, 겨울에 분갈이를 하더라도 제가 느낀 바로는 일반 봄이나 가을보다 어, 추우니까 이렇게 뿌리가 이제 활착이 되는 시기가 다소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한 이십 일 정도, 어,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제 그 뭐, 그 다른 겨울, 여름이나 뭐 가을이나 이런 계절에는 뿌리 활착이 한 열흘 정도면은 뭐 하얀 실뿌리가 나와서 벌써 물 반응을 하기 시작하겠지만은 겨울에는 조금, 음, 춥기 때문에 한 이십 일 정도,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어, 뿌리 활착을 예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어, 뿌리는 털어줍니다. 어차피 이런 그 손뿌리, 이런 실뿌리 정도가, 음, 화분 속에 들어가면은 이 아이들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전부 고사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제거를 해주는 거고요. 뭐 하엽도 지금 말고는 뭐 크게 제엽할, 그 제거할 그 기회가 거의 없으니까 이렇게 안에 있는 것까지 깨끗하게 하엽도 제거를 해준답니다. 이렇게 해서 내종을 하엽을, 어, 제거하고 이렇게 뿌리도 정리를 해줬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카메라가 조금만 움직여 볼게요. 그리고 요번에는 이 아이가 아메스트로, 어, 이 아이는 전부 다 그 다육맘이면은 모두 다 좋아하는 아이죠. 어, 제가 흙을 털어 가지고 왔기 때문에 흙을 엄청 뒤집어 썼답니다, 이 아이가. 그래서 좀 못나 보여요. 근데 이 아이는 그 집에 데리고 와서 보니까 여기에 보시면 보이실려나? 어, 여기 금줄이 하나 가 있으면서 이렇게 잎장에 변이가 왔답니다. 어, 거기서 가져올 때는 몰랐는데 역시 카메라로 봐야만이 더 정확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잎장 변이가 하나 와 있기 때문에, 어, 잘 골라온 것 같고요. 또 역시 하엽도 정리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봐서 억지로 이렇게, 어, 떨어지지 않는 거는 억지로 뗄 필요는 없고요.
어차피 자연적으로 하엽은 지는 거니까 이런 거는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 어, 떨어지네요. 살짝 됐는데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이 아이 역시 조금 젖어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조금 말려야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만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런데 묻어있는 거는 마르면은 더 잘 떨어지고요. 이렇게 해서 아메스트로 어, 잎장이 변이 된 아이 이렇게 그 뿌리 정리를 해봤습니다. 깔끔하고 예쁘죠. 어, 제가 그저께 데려왔기 때문에 어, 조금 색감이 어, 빨갰었는데 빠졌네요. 그 빠져서 조금 어, 초록초록합니다, 안쪽이. 그래서 요거 이제 어, 언박싱이 된 거고요. 아메스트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음, 얘가 뭐더라? 얘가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 블랙 블루 하나. 이 아이는 블랙 블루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 정리는 조금 빠른빠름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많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어, 이 아이는 블랙 블루 하나예요. 어, 하엽은 없는데 여기에 아가가 하나 달렸네요. 득템입니다. 예쁘죠? 몰게인. 몰게인에 자구가 하나 달렸어요. 이 정도만 하고 몰게인 정리가 됐습니다. 예쁜 자구도 있고요. 자구 떨어지지 않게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프랭크.
음, 프랭크도 정리가 됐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됐고요. 음, 이거는 원종 에보니예요. 원종 에보니 굉장히 예쁘게 색감 들었죠? 원종 에보니 깔끔하게 정리가 됐답니다. 원종 에보니였고요. 음, 이거는 러블리로즈 금종자라고 사장님께서 잘 고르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래서 금 발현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금종자라고, 어, 잘 키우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됐고요. 음, 요거는 파랑새인데요. 그 사장님께서 요것도, 어, 파랑새 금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파랑새들 중에서 가장 작고 색감이 가장 조금 빨리 들어온 거예요. 아, 아가아가한 아이들 중에서 다른 아들은, 애들은 덩치가 있었는데 이 아이는 덩치가 작으면서도, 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로제, 로제트가 예쁘기 때문에, 어, 데리고 온 거고요. 금종자라고 하시니까, 어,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키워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러블리로즈 삼두인데요. 아이가 조그만데도 따글따글해서 삼두기 때문에 한번, 어, 데리고 왔어요. 조그맣게 이제, 음, 다져가면서 키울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는 제거를 해주고요. 어, 러블리로즈 모종판에 이렇게, 어, 심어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온슬로우예요. 예쁘게 따글따글하죠. 그래서 데려왔는데요. 이 아이도 색감이 아이들 중에서 가장 예쁘게 들어왔기에 데리고 왔답니다. 어, 온슬로우도 뿌리 정리를 깨끗하게 해줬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기특하게도, 어, 자구를 하나 품었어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해서 아직 햇빛을 보지 못해서 노릇노릇한데요. 어, 이 아이도 이제 기특하고요. 어, 자구가 보니까 이게 꽃대인지 자구인지는 모르지만, 어, 요 사이에도 뭐가 하나 있고요. 아주 기특한 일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예쁘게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꽃대 같기는 해요. 요거는 자구가 확실한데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했고요.
어, 이 아이는 어, 동훈철화예요. 어, 그런데 이제 요 가운데 쌩얼이 하나 있고요. 이쪽에는 쌩얼이었는데 어, 철화로 변했고요. 이렇게 철화가 잘 엮여 있답니다. 어, 동훈 철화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돌아왔는데요. 여기 보면은 요 뿌리가 이쪽에 있었는데 어, 이렇게 그 썩어가지고 좀 떨어지길래 떼어냈고요. 그 다음은 깨끗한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이제 찬바람이 있으니까 이대로 식재를 했다가 아직 이 아이들이 물 반응도 좋고 성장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어, 봄 되면 다시 한번 어, 식재를 해주는 걸로 하고요. 어, 요거만 잘 말렸다가 어, 식재를 하겠습니다. 어, 제 생각 같아서는 여기를 어, 한번 어, 발라보고, 갈라보고 싶은데 어, 지금은 조금 어, 뒀다가 봄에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어, 요거는 이제 애둘리스예요. 애둘리스를 제가 어, 약 한 달 전에 유튜브로 구매를 했었어요. 그때 유튜브상의 화면으로 어, 이 아이처럼, 잠깐만요. 이 아이처럼 굉장히 튼실하니 어, 멋있었던 아이인데 화면으로는 어, 그런데 도착을 했는데 보니까 이 잎장들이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막 야들야들하니 꼭 쑥갓이나 이런 연약한 아이들처럼 다 이렇게 부러지는 거예요. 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제 택배비도 사천 원인가 들어갔고요. 그래가지고 그 아이를 이제 전부 다 꺼내가지고 조각조각을 하여 이제 약간 정말 조심스럽게 정리를 했는데, 그래가지고 심었더니 그 아이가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 언박싱을 제가 너무 속상해서 그때 안 했었답니다. 다른 아이들도 많았었는데 언박싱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식재만 해줬는데 한 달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자리를 못 잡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왜냐면 뿌리가 이제 전부 다 없기 때문에 그렇고, 이 아이는 원 몸체인데도 이렇게 어, 조금 상태가 안 좋고요. 근데 이제 그 이 아이와 이 아이를 비교를 해보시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이 아이는 화면에 다 담아지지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인천다육도매에서 제가 어, 이만 천 원에 데려온 아이고요. 죄송합니다. 조금. 어, 이 아이는 이만 천 원에 데려온 아이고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데려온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목대 있는 데가 이 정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너무 속상해갖고 언박싱 안 하고 그냥 식재만 해줬었는데, 그래서 요번에 요거 하나 더 데려왔답니다. 음, 일단 그 하엽과 뿌리 정리를 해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애둘리스는 이렇게 하엽 정리를 깨끗하게 했답니다. 완전 깨끗하죠. 이렇게 해서 했고요. 요거는 이제 이 정도 길었는데 커팅을 해줬고요. 어, 화분에 이제 지탱이 될 수 있는 정도로 커팅을 해줬고, 나중에 그 한 요 정도 파묻어 가지고, 어, 식재를 해주면은 여기서 잔뿌리들이 나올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어, 요거 하엽 정리하는 동안에도 음, 뭐 가지가 부러지거나 잎장이 떨어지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잎장 한 개도 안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정리를 잘했고요. 요거랑 다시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어, 금액 차이는 얼마 안 나요. 요거는 만 오천 원이고 요거는 이만 천 원이에요. 근데 <laughs> 이렇게 됐고요. 이 아이는 아까 잠깐 보여드릴 때도 이렇게 또 하나가 풀어줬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속상했던 아이야 어, 너무 예쁜 아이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 어, 뿌리 정리까지 다 마친 거고요. 요거는 몰게인입니다. 몰게인이 여기 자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는 이쪽에, 어, 보이시는지 잎장 변이가 있고 여기 금줄이 하나 살짝 들어갔습니다. 아메스트로요. 이렇게 명찰은 여기다 꽂아주고요. 참 이거는 득템을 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블랙 블루 하나. 어, 요거는 어떻게 크는지 저 안 키워봐 가지고 일단은 예쁘게 잘 키우도록 하고요. 블랙 블루 하나. 그리고 요거는 파랑새 금종자. 이것도 굉장히 예쁜데 잘 키워보겠습니다. 어, 사장님께서 금종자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보면은 금이 제가 봐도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금줄이 들어가고요. 골고루 들어간 것 같아요. 뒷장으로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음, 그리고 요거는 동운철화. 동운철화고요.
어, 생얼도 하나 같이 있어서 마음에 쏙 든답니다. 이거는 프랭크예요. 어, 프랭크도 어, 속장까지 빨갰었는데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물이 빠졌어요. 어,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잎장 정리하다 보니까 요 까만 거가 있는데 이게 벗겨지지 않는 것 같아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까만 게 있고, 어, 여기 까만 게 있고, 또 위쪽으로도 이렇게 까만 게 있는데 어, 이게 무슨 자국인지를 모르겠어요. 어머, 여기도 그렇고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근데 이제 안쪽으로 속 잎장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무슨 병인지 뭐 햇빛에 탄 것도 아니고 화상 입은 것도 아닌데 아무튼 간에 어, 요거는 이제 자구가 이렇게 있고 요 꽃대가 있고요. 꽃대인지 자구인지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있고요. 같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원종 에본이고요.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갔죠. 원종 에본이고요. 이거는 러블리로즈 금종자래요. 살짝씩 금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아무튼 어, 잘 키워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애둘리스 있고요. 여기 애둘리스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제 그 귀한 아이보리, 아이보리 요거 삼두인데요. 이것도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귀해서 비싼 거는, 그러니까 큰 거는 못 사고 작은 걸로 데리고 왔습니다. 번식이 잘 되니까 자구를 잘 치니까 금방 커질 거예요. 그리고 다 했나요? 음, 이거 레종. 이거는 사장님의 개인 선물 레종입니다. 예쁘죠? 삼두 이렇게 있고요. 어, 다 된 것 같아요. 네, 어, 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저녁 되시고 맞조도 하시고요. 감사합니다.